아, 얘 방구 꼈어. 아, 냄새. 안 돼.
원장님도 껴요.
아, 그럴까요? 아, 그 방법이 있었구나.
오늘 올드 잉글리시 십독 미용 이 부 영상인데요. 원래 이 종류의 강아지는 목양견으로 양을 치는 강아지라서 자기보다 덩치가 작은 동물들을 건드는 습관이 있습니다.
음,
지금처럼 특별히 얼굴 쪽을 만질 때 심하게 반항을 하는데요. 어우, 굉장히 싸납게 물려고 하죠. 오른쪽을 밀고 이런 식으로 왼쪽으로 돌려서 나머지 부분을 미용을 합니다. 덩치는 크지만 미용 시간을 단축해야 아이가 스트레스를 덜 받기에 빠른 손놀림으로 미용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일 부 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절대로 영상을 보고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이 아이는 눕혀서 미용을 하게끔 훈련을 시키고 미용을 했기에 얌전한 것처럼 보이는데요. 절대로 얌전한 아이가 아니에요. 왼쪽 털도 엉켜서 잘 밀리지가 않네요. 빗질을 집에서 해줄 수가 없어서 전체적으로 다 엉킨 부분인데요. 이 배 쪽도 이렇게 빠른 속도로 미용을 하고요. 그리고 목 쪽은 지금 피부병이 약간 보이죠. 빨갛게 빨갛게 올라온 부분들이 미용을 자주 하지 않아서 나온 빨간색 부분입니다. 엉덩이 쪽 할 때는 처음에는 많이 싸나웠는데 지금은 많이 좋아진 모습이에요. 얼굴 할 때랑은 매우 다르죠. 이제 얼굴 쪽을 할 차례인데요. 무릎으로 이렇게 보정을 하고 아이 얼굴 쪽을 미용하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긴장을 서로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으르렁거리는 것을 무릎을 통해서 느끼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이빨 이렇게 드러내면 안 돼요. 얼굴 할 때는 다른 쪽 할 때랑 다르죠.
음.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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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을 물렸다가는 절단이 날 수 있을 정도로 치악력이 셉니다. 미용사도 안전해야 하지만 아이도 안전해야 하기 때문에 얼굴 할 때는 정말 조심조심해서 미용을 진행했습니다.
어우, 어우, 어우. 클리퍼가 빠질 정도로 세게 물었네요. 진심을 다해서 물려고 하는 이 입놀림 보세요. 원래 외관상으로는 털이 수북해서 온순해 보이지만 워낙에 덩치가 크고 무엇보다 양치는 강아지였던 만큼 일반인들은 키우기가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흥분하면 산책을 하다가도 급발진을 해서 견주를 당황시키기도 하는 종류예요. 그러다 보니 혼자서 미용하는 게 엄청 까다로운 친구입니다. 이 아이는 스스로가 힘으로 어떻게든 버텨보려고 하는 성격이라서 완벽하게 제압을 하지 않으면 미용을 절대, 절대로 할 수 없는 강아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레슬링 하듯이 미용을 해야만 미용을 받아주고요. 그래서 계속 요상한 자세로 미용을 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네요. 대형견 싸나운 아이 미용하는 영상은 아마 시청자들 중에서 처음 보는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발톱 같은 경우에 마지막으로 하고 목욕에 들어갈 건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목욕을 하는 시간입니다.
바보.
욕조가 큰 특대형견도 할 수 있는 욕조인데 한 마리가 들어갔는데 꽉 찬 느낌이네요. 구석구석 깨끗하게 닦아주고요. 반대쪽 왼쪽도 이렇게 비누칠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발 구석구석 이렇게 닦아주고요. 오늘 이렇게 잉글리시 십독 미용을 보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